안녕하세요. 요즘은 제가 이 채널을 만들어 놓고 블로그에 일기처럼 매일 글을 쓰고 있네요. 뭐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동안 2일, 3일, 4일 쓴 거 3개를 읽어보려고 합니다. 읽겠습니다. 1월 2일자 제목이 관념이 나라는 착각 속에서는, 지치도록 관념의 나로서 연기할 말, 행동, 스토리를 지어내야 했다. 아주 몰두를 했다. 하, 그것은 피빼였지. 착한 척 연기, 남을 축혀주고 떠받드는 연기, 바보 멍청이인 척 연기, 안 배고픈 척 연기, 기분 안 나쁜 척, 질투가 안 나는 척, 열등감이 들지 않는 척, 무섭지 않은 척, 점점점, 하, 점점. 그런 연기자로서 할 말, 행동, 스토리를 지어내는 세계, 점점점. 그 세계 안에 갇혀서 정신병적 세계. 그 피폐는 나를 죽음 직전으로 끌고 갔지. 다행히 동지들, 스승들을 만날 수 있었지. 어려움은 그 연기 때문에 지친 것이라는 인식이 들지 않는 것이었고, 그 관념을 나라고 착각한다는 것이 자각되지 않는 것이었지. 스승님이, 동지들이 당신 바보 멍청이 아니면서 그렇게 한다고 진저리를 쳐도 내 착각의 관념은 요지부동이었지. 이제 어렴풋이 나는 이 삶이 무대 위로 나온 후 가족으로 인해 억지로 떠맡겨진 죄인 배역에 함몰되어져 있다는 이제 이 배역을 그만둬야 한다. 연기를 끝내야. 나란 안이비설신의 작용의 연속 흐름이 전부다. 이 작용 경험에 깨어 있으자. 여기에 피로도 피폐도 없다. 무대 위에서 저들이 미쳤듯 계속 짓는 연기도 안이비설신의 작용 연기의 경험일 뿐이니, 그러나 계속 연기에 미쳐있는 저들에게는 눈짓조차 손짓조차 아껴야 에너지가 새지 않을 건데, 스치기만 하면 손짓, 눈짓을 해지는 게 아직 내가 배역을 완전히 끝내지 못했음이리라. 아자, 새다, 아자. 이 무대 위에서는 저들이 연기에 대해 안이비설신의 경험이 흐름만 임에 깨어있으리, 깨어있으리 배역은 나가 아님에, 깨어있으리 저들이 연기에는 그저 안이비설신의 임에. 그리고 다시 1월 3일 일기를 읽겠습니다. 제목이 생각이 나라는 착각이었을 때는, 미운 게 나니까 칭찬 나 만들려고 칭찬을 자아낼 거라는 말, 행동, 스토리를 지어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게 나니까 다 아는 나 만들다가 다 안다는 말, 행동, 스토리를 지어 허황의 말, 행동, 스토리. 나쁜 게 나니까 착한 나 될 거라는 말, 행동, 스토리를 지어내서 뭘 못하는 게 나니까 다 잘하는 나 만들다가 에너지의 경계조차 무시되는 뭘 안 나는 게으른 나니까 게으른 게 나니까 부지런한 나 만들다가 시공의 경계조차 무시되는 창피한 게 나니까 자랑스러운 나 만들다가 시야의 경계조차 무시되는 가난한 게 나니까 부자나 만들려고 호흡의 리듬조차 무시되는 어려운 게 나니까 깨끗한 나 만들려는 색채, 디자인조차 무시되는 점점점. 그렇게 한계를 넘고 역량을 넘고 에너지를 넘고 강박을 넘어 과잉과 결핍. 그래서 그것들은 부풀고 쭈그러지고 부서지고 상실되고 점점점. 예. 그리고 또 오늘 1월 4일 적은 것입니다. 제목은 동조에서 미끄러져 바닥까지 들어간 운명은 어머니가 살아내는, 어머니는 나를 희생시키지 않았다면 살 수가 없었던가? 아니, 내가 있었기에 그렇게 된 것일 수도. 나는 왜 태어났나? 도의 스승은 해소되지 못한 화, 욕심이 있어서라고 하는 듯 아직 이해에 이르지는 못한 어머니의 모든 심리적 병폐의 수구로 나를 점점점 시지프스도 배역으로서 그랬나? 신화를 얼마 읽지 못해서 점점점. 내 어머닌 어쩌다 자신이 낳은 막내딸을 그렇게까지 희생시켜 살아내야만 했던가. 그녀의 영향을 받고 내게 그랬던 남매들과 언니들은 그럴 수밖에 없었다 치더라도 나는 어쩌다 이런 가정에 태어났나. 스승은 인연 연기작용이라고 역시 아직 깨닫지 못한. 암튼 그 모든 운명은 지나갔는데도 꿈을 꾸듯 이 배역에 갇혀서 마치 악몽이니까 잠에서 깨어나려고 허덕이는 상황. 박차고 깨어나는 데는 무엇이 더 필요한가? 이에 스승은 무엇이 사실인지 파악하면 된다지만 생각이 현실인지 착각이 현실인지를. 그러나 나는 운명이 원망스럽고 저들이 원망스럽고 점점점점. 스승은 현실을 이상으로 대체시키려고 해서 그런 건데 그건 불가능이라고. 그래 나는 언제까지 이 이상을 지어내며 이 안에 갇히려나. 그래 내 어머니는 그러고 떠났고 아버지도 마찬가지. 또 남매들과 자매들은 저러고 있는 것이 현실 아닌가. 이 꿈이 너무 싫으니까 그만 잠에서 깨어나야겠다는 상황에서 박차고 깨어나려면 지난 운명을 바꾸려는 지극히 어리석은, 현실이 바뀌기를 갈망하는 지극히 어리석은 꿈에서 박차고 깨어나야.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